그동안 한국인들의 일본 상품 불매 분위기에 대해 일본인들은 애써 폄하하고 비웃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한국인들이 아무리 저래봤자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는 유니클로 임원의 발언이 대표적이었고, 최근에는 높은 판매량을 보였던 닌텐도 스위치, 귀멸의 칼날이라는 애니메이션 등 일부 사례를 가지고 한국인들은 겉으로만 일본을 불매한다며 난리를 치고 있는 것이다. 유니클로의 폐점 점포들이 늘어나고 닛산 자동차가 철수하는 등 불매운동으로 한국 내 일본 기업들이 어려워지면 오히려 한국인들의 고용사정이 안 좋아지니 피해를 보는 것은 한국인들이다 라는 식이 일본 언론과 일본인들의 공통된 논조입니다. 하지만 불매 여부는 개개인들마다 다른 선택의 결과일 뿐인데 일부 계층의 선택 사례를 가지고 불매 분위기 전체가 모두 아무 의미 없는 것이라고 하는 것도 우스운 생각이고, 불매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부작용이 있으니 불매 분위기 전체가 비이성적인 행위라고 비웃는 것도 전형적인 논리의 비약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전 세계에서 벌어졌거나 현재도 발생하고 있는 모든 불매운동이 마찬가지로 다 의미 없는 것일 테니까요. 유럽과 이스라엘의 불매도 독일이 계속해서 사과하는 자세를 보이게 하는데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이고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없겠죠. 그런데 이렇게 일본인들은 당연히 타당성이 있는 한국인들의 불매에 대해서는 비이성적인 행위라고 실컷 비웃다가 최근에는 의외의 한국 기업에 대한 불매 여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기업은 바로 한국에서 일본 기업이냐며 눈총을 받던 롯데입니다. 일본에서는 롯데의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토 히로부미가 처단되거나 청산리 대첩 등의 역사적 사실을 재현한 블록 장난감을 판매한다는 소식이 퍼진 이후 롯데를 불매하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롯데의 인터넷 통신 판매 사이트 롯데온에서 일본인 살 놀이 장난감이 판매되어 버린다. 이토 히로부미 암살극 세트, 일본군 항복 사투극 세트. 한국은 일본인 해놀이를 아이에게 시키는 증오국가야. 욱일기 판매를 중지하는 롯데온을 폐쇄하는 것이 타당하다 라는 게시물이 수천 회의 리트윗과 좋아요를 받고 있습니다. 이 트윗들에는 수백 개의 댓글들도 달리고 있습니다. 일본인을 모욕하는 장난감을 파는 롯데를 불매한다. 앞으로 롯데는 내 선택에 없다. 평소에도 롯데를 불매했으나 다시는 구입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굳혔다 등 부정적인 반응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트윗에 언급된 제품은 블록 완구 제조사인 옥스포드의 독립군 영웅 시리즈입니다. 제작사의 상품 설명을 살펴보면 영웅 독립군 하얼빈 의거 상품은 우리나라 독립투사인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는 사건을 연출한 상품입니다. 사백오십 피스의 가성비 있는 상품이며 사십삼 센티미터 길이의 하얼빈 기차가 그 당시 분위기와 배경을 말해줍니다. 우리나라 독립투사의 역사적인 한 장면을 그대로 연출한 자랑스러운 상품입니다. 라고 소개되어 있고, 그리고 청산리 대첩은 우리나라 김좌진 장군이 승리로 이끈 대표적인 전투로서 블록으로 형상화하여 나온 상품입니다. 네 개의 말과 수레대포, 김좌진 장군님을 포함한 여덟 개의 피규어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태극기 또한 고증에 나와 있는 이미지로 제작되어 디테일적인 면을 살렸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살펴보니 옥스포드사는 안중근 의사와 청산리 대첩뿐만 아니라 독립군 피규어 세트, 상해 임시정부와 같은 독립운동의 중요한 장면을 블록 조립과 놀이를 통해 배울 수 있도록 기획 시리즈를 만들고 있네요. 일본인들은 이건 너무하다, 한글로 독립군이라고 되어 있다, 삼일절에 맞춰 출시? 안중근은 테러리스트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대의명분과 옥중에서도 고귀했던 성품과 기개를 본 일본의 검사, 변호사와 류이순 감독의 간수들도 그를 매우 존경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고, 지금도 일부 일본의 지식인들은 안중근 의사를 그들의 표현으로 큰 대의를 품고 활동하는 지사라고 부르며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입장에서 이토 히로부미는 천행권 지폐에 실렸을 정도의 위인이었고, 안중근 의사는 테러리스트에 지나지 않으므로 한국은 물론 중국에서도 안 의사를 영웅시하는 것을 매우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스가 요시히데 총리는 관방장관 시절 기자회견에서 안중근 의사는 범죄자라고 발언한 바 있고, 당시 부장관이자 한국의 수출 규제를 단행했던 세코 히로시게 전 경선상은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해 사형 판결을 받은 인물로만 인식하고 있다라고 말하며 한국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킨 바도 있었습니다. 안중근 의사를 테러리스트로 규정하는 것은 역지사지의 문제를 떠나서 한국을 강제로 점령한 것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인들은 언제부터 자기들이 그렇게 평화를 사랑했다고 어린이 장난감에 이런 폭력적 묘사가 있는 것은 문제라고 합니다. 그러자 한국 네티즌들은 닌자고 장난감 레고에 칼, 쌍절곤, 표창, 낫도 있는데 일본 닌자를 장난감으로 만들었다며 우쭐대며 열광하는 건 뭐냐고 사이다 반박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진짜 심각한 것은 자기들은 완구가 아니라 실제로 그런 폭력을 전 세계에 휘두르고 다녔으면서 전혀 인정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롯데온은 이 제품들을 기획한 것도 아닌 단지 유통 사이트일 뿐이고, 이 옥스포드 블록들은 다른 열여덟 개의 온라인 채널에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만, 롯데가 일본에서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 네티즌들은 롯데를 불매의 타깃으로 삼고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더해 현재 일본에서는 신동빈 롯데 회장이 롯데는 한국 기업이라고 밝힌 장면을 트윗하면서 롯데 반일, 롯데 불매, 한국 기업 불매 등의 해시태그를 단 게시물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유튜브 영상들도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롯데그룹은 국내법상으로는 한국 기업이지만 지배구조와 역사를 보면 일본이 뿌리인 기업으로 이제는 한국 롯데의 규모가 일본보다 압도적으로 커진 괴리 탓에 한일 양쪽에서 위치가 모호해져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돈은 한국에서 벌고서 배당금으로 모두 일본으로 가져간다는 논란이 있고, 일본인 어머니를 둔 신동빈 회장이 한국어에 서툰 모습을 보이는 것도 국민정서상 부정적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또 일본 불매의 대표 타깃인 유니클로의 지분 절반을 가지고 있는 등 여러가지 이유로 한국에서 롯데도 불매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말들이 나오기도 하며 곤혹스러운 상황을 종종 겪고 있는 것은 잘 알려진 이야기이죠. 그런데 이런 롯데가 한국에서 혐한으로 물의를 빚어 한국에서 거의 퇴출된 디에이치씨의 제품 판매를 재개했다는 논란도 나왔는데요.
디에이치씨는 일본의 화장품 판매가 주력인 회사입니다만 일본의 극우 성향의 인터넷 방송 채널을 운영하면서 강제징용부터 위안부, 전쟁범죄까지 모두 부정하고 매일 혐한 패널을 초청하여 한국에 대한 왜곡된 정보를 생산하고 있는 것이 알려져 충격을 준 회사이죠. 이로 인해 한국의 유통업체들과 에이치앤비 업계에서는 일제히 디에이치씨 화장품 판매 중단을 하여 실질적으로 퇴출된 상태였습니다만 이월 이십오일 프라임경제는 롯데의 인터넷 쇼핑 사이트에서 디에이치씨사의 제품 판매가 재개되었다는 보도를 한 것입니다. 롯데에서는 상품 등록을 제한하는 금칙어 시스템 오류로 인해 디에이치씨 상품이 일시적으로 노출되었다는 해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롯데는 일본에서는 독립금 블록 때문에 욕을 먹고 한국에서는 디에이치씨 때문에 욕을 먹고 양쪽에서 곤란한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업자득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만 롯데는 사드 도입 부지를 한국 정부에 제공했다는 이유로 중국에서는 불매를 당하는 것을 넘어 사실상 강제 퇴출되기까지 했던 것을 생각해보면 한중일 삼 국에서 모두 미움을 받고 불매를 당한 초유의 기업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한중일 삼 국의 국민정서 때문에 어떤 나라에서 욕을 먹으면 다른 나라에서는 환영을 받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정말 특이하게도 삼 개국에서 모두 비호감의 이미지로 욕을 먹고 있는 롯데입니다. 지난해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의 사 대 그룹 시가총액은 십이 퍼센트에서 칠십이 퍼센트까지 큰 폭으로 늘어난 반면 그 다음 순위인 롯데는 오히려 이 점 삼 퍼센트 쪼그라들었는데 업황이 좋은 화학계열사를 제외하면 시가총액이 이십 퍼센트나 하락한 것이고 시가총액 삼십 위 안에 롯데그룹 계열사는 단 한 곳도 없는 현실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렇게 된 원인으로 보수적이며 폐쇄적인 기업 문화 탓이라는 분석을 합니다만 일각에서는 롯데의 모호한 정체성도 이유가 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때문에 지금 롯데에 큰 위기가 왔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롯데그룹 어떻게 될까요?
지금으로부터 불과 삼십 년 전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 수는 고작 삼십팔만 명이 전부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십 퍼센트는 불법 체류자였기 때문에 실제로 합법적으로 한국에 거주하던 외국인은 삼십만 명뿐이었던 것이죠. 당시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천백만 원으로 일본의 삼분의 일도 채 되지 않았는데요. 핑클과 조성모가 대활약하던 이 시절 한국은 그저 수많은 개발도상국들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당시 일본의 인기는 상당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외국인 노동자 이민을 불허했음에도 이민자 대국이 됐습니다. 일본 도쿄 신주쿠구의 신오쿠보 지하철역 개찰구 바로 왼쪽에 자리 잡은 골목길에는 동남아시아와 중동에서 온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신오쿠보 중심가인 상점들은 영어로 Arabian food, halal food, international food라 적힌 간판들이 빼곡합니다. 급증한 외국인들로 도쿄의 풍경이 바뀌고 있는 것인데요.
원래 대학가였던 신주쿠구 다카다노바바 지역은 도쿄의 작은 미얀마 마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니혼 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도쿄에 사는 미얀마인 구천칠백 명 중 사천삼백 명이 이곳 다카다노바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에도가와구에는 인도인 사천여 명이 모여 살고 있고 니시가사이 역을 중심으로 인도 커뮤니티를 형성했습니다. 당시 이렇게 일본이 전 세계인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일본에 이민을 가려고 했던 것은 말 그대로 당시 일본이 그 어느 나라보다 잘 나갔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 순위를 보시면 일 위 애플, 이 위 사우디 아람코, 삼 위 마이크로소프트, 사 위 아마존, 오 위 알파벳, 육 위 페이스북, 칠 위 텐센트, 팔 위 알리바바, 구 위 테슬라, 십 위 벅셔 해서웨이, 십일 위 삼성전자 등 세계 탑 십일 기업 중 미국 기업이 일곱 개, 중국이 두 개, 한국과 사우디가 한 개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 일 위 기업인 토요타는 삼십구 위로 추락했습니다. 자, 그런데 천구백팔십팔 년대 세계 기업 순위는 현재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세계 기업 일 위가 일본의 엔티티, 이 위가 미국의 아이비엠, 삼 위 일본의 스미토모은행, 사 위 미국의 엑센, 오 위 일본의 다이치칸교은행, 육 위 일본 후지은행, 칠 위 일본 도쿄전력, 팔 위 일본 미쓰비시은행, 구 위 일본 개발은행, 십 위 일본 노무라증권 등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일본 기업으로 도배가 됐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전 세계를 지배했고 미국 기업들조차 감히 일본 기업과 경쟁할 생각을 못했습니다. 현재 미국 대기업들이 전 세계에 미치고 있는 영향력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한 힘을 당시 일본 기업들이 지녔던 것이죠. 이렇게 세계 최고로 잘 나가다 보니 당시 일본 기업에서 면접을 보면 일 인당 삼십에서 사십만 원에 달하는 교통비를 지급했고, 어떤 사람은 이것을 이용해 스무 개에서 삼십 군데 면접을 보고 자동차를 한 대 구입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또한 해마다 적지 않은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 일손이 부족해 도산한 경우도 발생했고, 이는 쓰리디 직종을 기피했던 일본인들이 아르바이트만 해도 충분히 부족하지 않게 먹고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인 이십 대 신입사원 평균 연봉은 구천오백만 원에 육박했고 은행 정기예금 금리는 팔 퍼센트대에 육박했습니다. 입사시험에서 아무리 망쳐도 회사에 합격하고 오히려 회사에서 자신들을 위해 일할 사람을 유치하기 위해 안달이 났었습니다. 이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한국이 아시아에서 경쟁력 일 위 국가에 올랐습니다. 보아오 아시아 포럼에서 발표한 아시아 경쟁력 보고에 따르면 한국의 종합 경쟁력은 이천십팔 년 삼 위에 이어 이천십구 년 일 위를 기록했고 일본은 오 위로 추락했습니다. 알앤디 지출 집중도, 제조업 부가가치, 생산성, 첨단 기술 집중도, 고등교육기관 진학자 수, 교육 효율성, 연구 집중도, 특허 등록 활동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블룸버그 혁신지수에서 한국은 육 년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블룸버그는 특히 삼성전자의 공을 강조하며 이천 년대 전 세계 기업 중 아이비엠에 이어 한국의 삼성전자가 두 번째로 특허를 많이 취득한 기업으로 반도체, 스마트폰, 디지털 미디어 기기에서도 생산자와 파트너 간 생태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했다 발표했습니다. 일본은 칠 위에 머물렀는데 알앤디부터 특허 활동까지 그 어느 분야에서도 한국보다 앞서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에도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너무나도 낮은 출산율. 지난해 한국의 출생아 수는 이십칠만 명대로 떨어져 천구백칠십 년대 통계 작성 이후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인구 통계 자료를 보면 지난해 태어난 신생아 수는 이십칠만 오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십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를 넘어서며 사상 처음으로 전체 인구가 감소했다는 충격적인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와 같은 속도로 인구가 감소하게 되면 이천사십 년 한국의 총 인구수는 오천팔십오만 오천 명으로 구십이만 명 줄어들게 됩니다. 고령 인구 비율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총 인구수가 줄어들게 되며 한국 복지의 버팀목인 국민연금이 무너지게 되고 인건비가 지나치게 상승해 글로벌 기업들은 한국에서 빠져나가 다른 나라로 공장을 옮기게 됩니다. 매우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이 곧 한국의 인구가 폭발적인 증가를 보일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제이의 베이비붐까지 일어날 수가 있다고 말하고 있어 한국인조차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며 제조업을 중심으로 한 놀라운 발전을 이룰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반도체, 가전제품 등 제조업은 수많은 일, 이, 삼 차 협력사를 두고 있고 전방산업과 후방산업 간의 연결고리가 다른 어떤 산업보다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클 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중산층이 얼마나 많은지는 곧 제조업의 방향에 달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궁극의 미래에너지 기술이라 불리는 세계 수소차 시장에서 한국의 현대차 점유율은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 일 년 전만 해도 세계 사 위에 머물렀던 한국의 엘지화학은 중국의 비와이디와 씨에이티엘, 일본의 파나소닉까지 제치고 전기차 배터리 세계 일 위로 등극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대체에너지 중 가장 높은 비중을 담당하고 있는 태양광 분야에서도 한국의 한화큐셀이 세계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컨설팅 기관 우드맥킨지의 조사에 따르면 한화큐셀은 미국 주거용 태양광 모듈 시장에서 지난해 상반기 점유율 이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팔 분기 연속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미 전체 소비 전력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을 재생에너지로 대체하는 데 성공한 세계 최고의 재생에너지 국가 독일에서조차 한국의 한화큐셀은 인정받았습니다. 독일 경제지 포커스머니가 주관하는 평판 어워드에서 전기산업 분야 일 위, 삼월 독일 생활소비재 어워드에서 한국의 한화큐셀이 당당하게 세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조업의 발전으로 인한 중산층 인구 상승, 그에 따른 출산율 증가도 한국 인구수가 급증하는 데 상당한 영향을 주지만 한국 경제가 또 한 번 눈부신 발전을 거두려 하자 기회의 땅, 이된 한국에 이민을 오고 싶어하는 외국인 수도 빠르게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삼십만 명에 불과했던 한국 거주 외국인 수는 현재 이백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하버드대학교 박사 출신의 엠마누엘 페스트라이시 교수는 한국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외국인이 깜짝 놀랄 만큼 살기 좋은 나라다. 미국 자동차 전문 매체 잘롬니가 서울 지하철을 도쿄와 파리, 홍콩을 제치고 세계 최고의 지하철 시스템을 보유한 곳으로 꼽았다. 희귀병에 걸리지 않는 한 한국에서는 저렴한 비용으로 수준 높은 의사에게 훌륭한 치료를 받을 수 있다. 한국의 치안도 세계 일 위다. 순위 전문 사이트인 넘비오가 발표한 여행자들이 매긴 각국의 치안 수준에 따르면 세계 치안 국가 일 위는 팔십오 점 육구 퍼센트의 압도적인 투표를 받은 한국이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